이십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십 퍼센트 늘리고, 얘를 십 퍼센트 늘렸나 보다요. 이거 원래 A였는데 어 얘를 십 퍼센트 늘렸나 봐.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는 다른 한 변의 길이는 십 퍼센트 줄여서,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B였는데 십 퍼센트 줄였어. 그리고 원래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얘를 세타라고 한다면 원래 처음 넓이는 처음 넓이는 어떻게 구하니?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새로운 삼각형, 새로운 삼각형의 넓이는 어, 넓이는 어쩌니? 이분의 일 A가 십 퍼센트 늘렸으니까 일 점 일 에이, B는 십 퍼센트 줄였으니까 영 점 구 비 곱하기 사인 세타는 변함없으니까 사인 세타. 넓이는 어떻게 변하겠는가? 넓이는 이만큼이 됐어. 처음 거에. 처음 거, 처음 것이 이렇고 나중 것이 이래. 그러니까 문제에서 새로운 삼각형을 만들 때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변하는가? 얼마큼 늘어났냐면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는 거야. 기준이 누구야? 기준은 처음 양, 처음 양에 대해 처음 양에서 커졌느냐 작아졌느냐 이걸 묻는 거니까 처음 양이 기준양이야. 이분의 일 A, B 곱하기 사인 세타 분의 얼마큼 늘어난 거야? 얼마큼? 요거에서 요거 빼면 되잖아. 요거에서 요거 빼면 줄어든 거지. 마이너스가 나오겠지. 요거에서 요거 빼서 양수가 나오면 증가한 거고 커진 거고 늘어난 거고, 요거에서 요거 빼서 음수가 나오면 작아진 거야. 줄어든 거야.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자고. 근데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는 공통으로 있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 놓고 뭐에서 뭘 빼면 되냐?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구 빼기 일 이거 하면 되지. 다 문제에 보면 지금 퍼센트 얘기하고 있잖아. 이거 곱하기 백 하면 되는 거야. 네. 자, 봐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에이비 사인 세타. 결국 이거야, 이거. 이거 곱하기 백. 얘 봐봐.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구는 뭐냐? 영 점 구구지? 영 점 구구야. 영 점 구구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일 퍼센트 줄어든 거야, 처음 양이. 이해가니?